네, 이게 얼마만이죠? 네, 우리 구독자님들이 천만뷰 될 때마다 저한테 이렇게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주는 이런 이벤트가 드디어 오늘 일어났습니다. 바로 이 노래 때문입니다. 임영웅님의 아버지, 아버지 음원 영상이 천만뷰를 넘었습니다. 네, 저한테 축하 메시지 보내주신 분들 내용을 좀 읽어드리면요. 오구님, 지금 막 아버지 천만뷰 돌파했어요. 축하합시다. 건행. 네, 개봉동 스마일 우먼입니다. 임영웅님 아버지 드디어 천만뷰 넘었어요. 우리 영웅님 아버지 방금 천만뷰 달성했어요. 네, 동대문구 사시는 분도 보내주셨고요. 중국 연변에서 오신 분도 안녕하세요. 매일 매일 영웅님 소식 잘 보고 있습니다. 방금 금방 우리 영웅님 아버지 천만뷰 됐네요. 너무너무 기쁘네요. 축하합니다. 자, 박순덕님도 아버지 천만뷰 되었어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본인의 기쁨을 혼자 갖고 간직하기 그래서 다른 팬님들과 나눴는데요. 사실 이 아버지 노래는 아시다시피 처음에 5월 2일 날 공개될 때 음원에서 지금 천만뷰고요. 그 뒤에 최근에 임영웅님 뮤직비디오가 아버지 뮤직비디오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것도 벌써 200만 뷰가 넘었습니다. 아, 그동안에 천만뷰가 얼마나 됐을까요? 살짝 잊어버렸습니다. 네. 그런데 자료를 찾아봤더니만요, 43번째 천만뷰가 우리들의 블루스. 그 다음에 이번에 44번째 천만뷰가 임영웅님의 아버지, 그것도 음원 영상이 차지를 했습니다. 함께 축하하고 싶어서 제가 짧지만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댓글로 많이 축하해 주시고요. <laughs> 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건행.